네, 오늘은 VROADWAY 앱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VROADWAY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화질로 브이알을 볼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VROADWAY를 다운로드 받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어, VROADWAY를 검색합니다. 검색하면 이게 중요한 게 알파벳이 V로 시작하는 거고 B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V로 시작하는 VROADWAY를 검색하시면 맨 앞에 VROADWAY라는 앱이 뜨게 됩니다. 이 앱을 설치 버튼을 누르면 설치가 되겠죠? 네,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VROADWAY라는 앱이 생겼고요. 누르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네, 그러면 뭔가 떴는데요. 썸네일이랑. 그러니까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뭐 콘서트, 퍼포먼스, 뭐 exhibition, movie, 티비쇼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이 중에 뭐 콘서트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콘서트로 들어갔을 때 마마무라는 아티스트의 티저 영상이 있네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두 개 정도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. 네, 생각보다 괜찮아라는 노래의 티저 브이알 영상인 것 같습니다. 네, 쭉 다운로드를 받고 있고요. 네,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버튼이 이제 재생 버튼으로 바뀌게 되죠. 누르면 브이알 영상이 플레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컨텐츠만 있는 것들은 아니고 어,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자물쇠가 잠겨 있는 컨텐츠도 있습니다. 이런 컨텐츠는 한번 눌러볼까요? 누르면 어, 시리얼 넘버를 입력해야 이 컨텐츠를 다운받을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. 이 시리얼 넘버는 어디서 구하시는 거냐면 우리 이번에 아티스트 앨범 같은 거를 사시면 안에 브이알 티켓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티켓에 열여섯 자리 시리얼 넘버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앨범을 구매하신 분들은 이 티켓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이 티켓에 있는 열여섯 자리 시리얼 넘버를 여기다 입력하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여기 있는 그대로 음, 예, 열여섯 자리 입력하고요. 그러면 인증받을 이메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. 그럼 제가 제 이메일 주소를 네, 그리고 서비스 이용권 동의한 다음에 발송 보내면 이제 제 메일 주소로 인증 요청 메일이 갔고요. 어, 제가 메일을 열어서 제 메일에서 메일을 인증하면요, 인증이 됐고요. 이제 다시 들어오게 되면 네, 인증이 됐습니다. 이제 버튼이 바뀌었죠. 다운로드 가능한 식으로 버튼이 바뀌었습니다. 이걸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컨텐츠가 다 다운로드 됐습니다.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, 브이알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. 재생 버튼을 누르면 어, 삼백육십 도 영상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브이알 모드로 볼 것인가 라고 나와 있고요. 에이치엠디가 있는 분들, 그러니까 이런 걸 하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브이알 모드로 직접 볼 수 있고요. 이게 없다면 삼백육십 도 영상으로 보는 겁니다. 먼저 삼백육십 도 영상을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럼 폰을 옆으로 기울이라고 나오고요. 이렇게 기울이게 되면 네, 영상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먼저 플레이 버튼을 눌러볼게요. 그러면 아, 마치 콘서트 현장에 와 있는 것처럼 실제 공간이 그대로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광고판이 흐르고 있고요. 예, 야광봉들이 보이고 실제 이렇게 콘서트장이 펼쳐져 있죠. 조금 진도를 나가보면 예, 저희가 요걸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 위치를 앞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에서 아티스트를 볼 수도 있고요. 다시 뒤로 가면 예, 멀어지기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정작 중요했던 브이알 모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어, 삼백육십 도 영상이 아니라 브이알 모드를 클릭하게 되면요. 어, 기울여서 요 에이치엠디 안에 넣으라고 표시가 나옵니다. 이렇게 넣어 볼게요. 그러면 제가 아래쪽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요. 아, 네. 네, 실제로 콘서트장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큰 공연장이고요. 어, 네온 사인들이 반짝이고 있고 앞에 큰 화면에서 어, 아티스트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위치를 제가 바꿀 수도 있습니다. 툭툭 한번 치시면 앞으로 가고요. 바로 앞으로 붙었죠? 그리고 다시 한번 툭툭 치시면 뒤로 갑니다. 조금 구간을 바-, 돌려보겠습니다. 구간을 돌리면 네, 콘서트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. 툭툭 치시면 앞으로 가서 가까이에서 아티스트들을 볼 수 있고요.
툭툭 치면 다시 뒤로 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무대 오른쪽 왼쪽에 큰 화면이 걸려 있는데 이 화면을 향해서 툭툭 치시면 소리와 함께 멤버가 바뀝니다. 제가 좋아하는 멤버를 마치 직캠처럼 화면에 걸어놓고 볼 수 있는 기능이죠. 근데 그 밖에도 아래쪽에 보시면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예, 이렇게 초점이 맞춰진 상태에서 제가 버튼을 탁 누르면 네, 카메라가 촬영되어서 이 폰에 마치 콘서트 현장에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직접 촬영한 것처럼 사진이 저장되게 됩니다. 이거 기능을 다시 풀고요. 네, 그 밖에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VROADWAY 앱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. 브로드웨이라는 앱을 까시고 컨텐츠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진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어, 화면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아티스트의 실제 콘서트 공연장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앱입니다. 아, 그런데 본격적으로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에이치엠디라고 부르는 장치가 필요한데요. 인터넷에서 한 이만 원 정도에서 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저희 앨범을 구매하시면 앨범 구매 고객들에게 시리얼 넘버가 있을 뿐만 아니라 위에 큐알코드가 하나 있는데요. 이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스캔한 분들에게 에이치엠디를 무료로, 배송비까지 무료로 보내드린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이벤트를 통해서 확보하시면 굉장히 쾌적한 그런 메타버스 콘서트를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